우리도. 고. 고.
진짜 주대요?
고 들어갔고.
와.
치즈.
6번 스포 들어갔어.
치즈. 속주, 속주. 1번 1. 1 공절이야.
아,
6번 한 번 더.
괜찮아.
괜찮아, 애들 일단 속추야. 괜찮아.
속주야.
1번 잡.
6 안 찍는다.
1번 까비.
괜찮아. 6
1번 6번 일어났다. 6번 일어났다.
6 자부.
6 4번 4번 5번 풀어줬다.
6 봐봐. 6 6 봐봐.
까비.
까비.
1번만 잡고.
9 1 5 3 1.
중토 앞에.
이겼어. 1 1 1 돌려 1 돌려.
자, 충시.
자, 공절.
오케이.
했어. 공절
오케이, 갔다.
2번 가는
오케이, 2번.
다 걸려서 쏠까? 6 6 공절 연매에서 내가 할게.
4 5 4 5 4 5 가요.
4번 볼게. 일하는 중.
1 갖고.
아, 수퍼 던졌어, 일단.
어.
7 영동까지 던졌어. 잡고.
나다.
1번 낙내. 찍혔다.
돌렸어.
빠지 아, 1.
1바 1 1바. 따로 가.
아, 오케이.
따로 가.
5번 안 굴렀어요.
6번 보고 5번 보자.
따로 가, 따로 가도 돼. 따로 가도 돼.
4번. 왼쪽, 오른쪽.
5, 5, 5 맞아다. 5, 5.
나다 이거. 아,
7, 즉.
오케이, 나이스.
1 들어가요. 공절.
끊었어, 한번 끊었어.
1번.
1번 가는 중. 2번. 2번 가는 중.
이거 7 재울게. 7 버려. 7 버려. 7 버려. 2번.
2번, 3번. 3, 4번, 3, 4번. 1 1 1 돌려, 1 돌려, 1 돌려, 1, 1, 1, 1, 1.
빼.
이거 해봐, 해봐. 내 격수 다 죽었잖아.
지금 눌러서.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아깝다.
2, 1, 5.
너
이걸림 점.
맞으면서 갈게요. 맞으면서
영동까지 넣었어. 영동 넣었어. 영동 넣었어. 괜찮아. 잡아, 잡아, 잡을 수 있어.
공절 빠졌어. 공들 빠졌어.
야, 영절 들어와.
내가 한번 더.
아, 좋아.
버려 버려. 1번 가자 일단 형.
해봐, 해봐.
2번 제어. 2번 자.
1번.
2, 3, 2, 3 제어. 2, 3 제어. 6번.
아.
내가 잡을게, 6번.
아, 경로 켰다 3번. 안 빠졌네.
아, 남면 굴렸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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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케이, 오케이.
1번, 1.
나 소부.
1번 있어, 1번 있어. 오케이.
오케이.
3번 볼게, 바로. 3번 그냥.
3, 5, 3, 5 가요.
앞에 있는 게
3, 5. 3, 5 가. 3, 5.
3, 5바 천천히 해. 3, 5바.
저 도망가겠다.
빠지.
킬
이거 잡아. 이건 잡아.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저기까지 가면 그냥 버려. 됐어, 됐어.
근데 균생자.
어쩔 수 없다, 근데.
고, 진짜 고.
가지고. 계속 깔아줄게, 한 번.
버리자, 버리자. 6번 가자, 형. 일단.
3번, 3번 매즈.
일단 6번 가.
나 중앙 뭔가?
1번 다시 들어옴.
오케이, 1번 가, 다시.
나 굴려서 치워봐, 치워봐.
오케이.
치워봐, 좋아.
6번. 충에 빼놨어, 빼놨어. 형, 바로.
6, 6, 6 봐줘야 돼, 6 봐줘야 돼.
오케이.
굴렸어.
4, 5.
나이스.
4, 5 가자.
2번 안 굴러요? 오케이. 약간 유지한다.
3 연결. 3 연결이야. 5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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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바.
5번, 2번.
5.
5바, 5, 5 봐도 돼.
잡았어, 잡았어.
3.
이게 6, 1, 2. 5.
공절 끊었어? 한 번 더 끊었어?
1번.
1번 끊었어.
1번, 1번.
공절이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공절이 또 들어왔어?
왜 침묵이야? 아,
해봐, 해봐.
1번.
2번 간다.
2번 가는 중.
2번 가, 2번 가, 2번 가.
찍어봐, 찍어봐. 지금 부르고 됐다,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이거 수풍 안 들어왔지?
해봐, 이거. 찍었어. 버텨볼게.
굴렀거든?
4번 재울게, 4번 재울게. 4번 재울게.
아, 안 되겠다. 까비, 까비. 다시, 다시 버려, 버려.
오케이, 버려, 안 되겠다.
5.
6번 왔고.
오. 나 지금,
한번 끊었어.
아, 나 넉배.
한번 끊었어.
괜찮아, 해.
야, 공절.
공절 한번 끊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1번, 1번 끝까지. 딜 밀어야 돼, 딜 밀어야 돼, 딜 밀어야 돼.
1번 봐, 1번 봐, 1번 봐, 1번 봐. 치 한 번 더 지어.
3번, 3번, 3번 가자, 3번.
한 번 더. 못 지어.
아이고, 아, 씨발.
3번 뛰어. 3번 뛰어.
6번 한번 봐줘요.
굴렸어, 굴렸어, 굴렸어.
오케이.
다 굴렸어. 1번, 1, 1, 했어, 했어, 맞췄어, 맞췄어.
1, 1, 1.
2번 가자. 바로 2번 가자. 바로 2번 가자. 바로 2번 가자.
6, 6, 6?
6, 6, 6, 6.
아, 오케이. 6번, 오케이.
6번 앞에.
6번, 오케이. 6번.
들죠? 앞에 있죠?
6, 2, 3.
우리 검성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서 2번, 2번.
2번 가자. 2번.
그냥 마무리, 6.
여기 안 좋아.
4번.
6 마무리, 이거죠.
4번, 4번, 4번.
4번.
4번 봐, 4번 그냥 딜러봐. 6번. 또 침묵이야.
6번 고.
5번 저기 구석.
5번 저기서 혼자 놀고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나 점.
더. 영도 들어왔어. 영도 들어왔어.
공절.
이제 못 끌어, 못 끌어. 나이스.
끊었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끝났고, 오케이. 2번 갑니다. 2번 순서대로 2번부터.
아니.
불렀네. 오케이. 나이스.
따라가도 돼. 3 영절이야. 4, 5바. 5. 고.
5번 신주.
나 한번
1번 태도 한번 깔았어.
아니야.
오케이. 7 재울게. 7 재울게. 아, 7B.
나 1번 때리고 있을게, 1번.
네, 계속 봐주세요.
1번 볼게요.
7 재워, 7 재웠어.
1번, 1번. 1 보고 생각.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나
천천히. 1, 1만, 1, 1, 1, 1. 안 잘린다. 1 공격 들어가잖아. 까비. 1 봐봐, 1. 1 끝까지 밀어봐. 아, 이거 1이 안 밀렸다, 이거. 까비다.
아깝다.
고. 맞죠?
앞공자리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켰어.
6번 가자 일단.
6.
6번, 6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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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직전.
1번, 1번 봐야지.
아,
공절 있어요?
찍었어요 내가 일단.
이거
되나?
개 길게 걸렸다.
어, 걸려, 걸려. 까비, 까비. 1 멀면 벌었어야 되는데, 바로. 까비, 까비. 고, 가자. 어쩜 발목.
한번 떠. 그냥. 치유 재우고.
1.
1번 들어온다.
1번 대역이야.
대역.
1번 대역이야.
네.
한 끌었어, 한 끌었어.
중대, 중대.
중에 빠지는 거 잘 봐. 바로 뛰어.
아우, 존나 아파.
뭐야.
치유 한번 재우고.
6번 가자, 6번, 6번.
네, 6번 꼬고 가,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6번 가자, 6번 가자.
5번 쪽 스폭이야, 5번 쪽 스폭, 5번 쪽 스폭.
버려, 버려. 2번, 4번, 4번, 4번.
1, 1, 1, 1, 1, 1, 1, 1, 1,
1 온다 1 온다. 이거 못 끊어 못 끊어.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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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넉백.
아, 나 이거 죽어?
아니야 다 죽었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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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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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치유자, 치유자.
5.
5번. 오케이, 5번 잡아, 5번.
5, 6, 5, 6.
띵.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줘. 6번, 6번 꼭. 영도. 뒤에 3번.
오씨, 죽었어. 오자마자. 3.
그리고
1.
1번 봐야 돼, 1번, 1번.
못 풀었다. 오케이, 영도. 나이스.
1번 다이.
6번 바로 가자, 6번.
6번 꼭.
6번 바로 가자. 발목.
응, 봐봐.
오케이. 4번, 4번, 4번.
2번 매즈, 2번 매즈.
4번, 4번.
오케이, 나.
5번. 4번 잡고 5번. 5번. 오케이.
뒤에 2번 있다.
응.
야, 앞공자리.
영동 넣어줬어. 영동 넣어줬어.
6.
띵. 끝까지, 끝까지 넣었어.
뒤에 가자, 뒤에 거 가자. 2번, 2번 가자, 2번, 2번.
돌려놨어.
안 구른 거 뭐야?
2번.
1번 봐, 1번 봐, 1번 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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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들어온다 이거.
10주까지.
1번 잡고 4번 바로. 4번, 4번.
4번.
4번 3 연결. 5번.
5번.
5.
5.
5, 2번.
2번, 2번, 2번.
2번 띵.
오케이.
뭐야?
그다음 한번 깔아줘.
나야. 한번 살아요. 한번 살아.
치죠.
1, 1, 1.
공절.
아이고.
1 뭐야?
안 되겠다, 이거.
들어왔나 보다 그냥.
아, 깝이다. 나도 같이 굴렸는데 방금. 잠깐만 해봐.
한 1m 차이였을 것 같은데, 치우님이랑.
어.
까비.
잠깐만. 아우씨, 공격. 아, 진짜 깝이다, 방금 거. 같이 누르긴 했는데. 1, 고!
하데스.
1번 봐야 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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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공격했어, 공격했어.
6번 가자. 바로 6번 가자. 6번 가자.
6번 들죠.
버려 버려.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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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5번?
5번.
5번 4번
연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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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절.
오케이.
6번 나이스.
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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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 보고 6 봐야 돼. 6, 6, 6 돌려, 6 돌려, 6 돌려도 돼, 이제.
6 뛸게. 6 뛸게.
남은 거 잡아. 남은 거 잡아.
6 뛰었어. 영동까지.
6번 안
그리고 6번 바로 돼요.
3, 3, 3, 3.
개피다. 6번 개피. 한 명 때려봐. 한 명 때려봐. 소부중 6번.
제가 할게, 제가 갖고 있어.
오케이.
어. 3,
3번 개피. 3번 개피.
3, 4번. 돌아, 돌아, 돌아. 죽지 말고 돌아.
아, 씨.
킬 주면 손해.
아, 죽었어요?
계속 돌아.
심포 맞았다.
3, 6번 나왔어.
시험 먹을게.
아니 안
심포 두 개 맞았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영동 하네? 영동 안에 넣었어. 차 잡고. 1번. 1번 보는 중. 1번 잡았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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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나 차박했어, 이거. 콩트. 콩트 자야.
아, 자부.
이거 찍어봐.
3번.
3번 보자. 6번이었다. 6번, 6번.
6번, 6 돌려, 6 돌려, 6 돌려야 돼, 그냥.
6번 가자. 6번 가자.
나이스 잡았고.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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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들죠. 4번 들죠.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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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3번 3번 3번.
오케이, 나이스. 3번 개피. 5번. 나이스.
1분 남았어. 1분 남았는데?
여기야, 여기야.
몇 번?
어, 온다.
나.
아,
자, 1번 들어온다. 1번 공절 이거 못 끊어.
대형 맞네.
맞춰.
대형만 좀 깨보죠. 대형만, 대형만.
이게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이걸 따로 올렸네.
우리가 DP가 따로 돌아서
DP를 따로 올렸네, 내가.
오.
유리공절이었어요.
1번 1번
아, 이거.
죽었어. 1번 들어간다. 1번 들어간다. 1번 들어간다.
아니, 우리 아,
알았어, 한번
포기하자.
동기했어, 동기했어.
오케이 1번.
2번 잡는 중. 오케이.
형 어디야? 반대로 골랐죠? 형 3번 갑시다.
2번 잡는 중.
3번. 가까운 거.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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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도 딸.
네, 2번 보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가. 따로 가 이제. 따로 가. 따로 가. 1번.
5 보고 1번, 5 보고 1번. 1 보고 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